우리 박성중 과방위 간사께서 방통위 관련해서 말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과방위 간사 박성중 위원입니다. 불법 당정청 회의에 법조인의 회유와 협박이 있었다는 보도를 여러분 알고 있을 겁니다. 이제는 엠비씨와 정언 유착을 통한 공작 방송까지 하는 한, 한상혁 방통위원장은 사퇴하고 수사를 받아야 된다는 것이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방송 정책의 심각한 정치 편향성으로 방통위원장 자격이 없다는 것을 계속 저희들은 지적해 왔습니다. 이제 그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어제 저희 통합당 위원들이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이 핵심인 방통위원장이 당정청 회의에 참석하는 자체, 그 자체가 심각한 불법이다. 또 문제가 있다. 지적을 했는데 한상혁 방통위원장과 민주당은 토론 주제가 케이비에스 중간 광고 허용 등 이런 것을 핑계로 해서 물타기를 시도했습니다. 한 위원장과 민주당의 그 물타기가 참 어처구니가 없어 말밖에 말이 나오지를 않습니다. 정치적 중립성과 독립성을 엄격히 준수해야 해야 할 방통위원장이 청와대 그리고 민주당과 함께 당정청 회의를 개최한다는 그 자체가 방송법 위반임을 다시 한번 밝혀드립니다. 한편 오늘 이러한 상황에서 오늘 아침에 한상혁 방통위원장이 전, 정권 비판적인 한 법조인에 대한 회유와 협박을 일삼았고 또 급기야는 엠비씨와 정언유착을 통한 공작 방송에 개입한 정황이 언론들을 통해 속속히, 속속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실제 지난 한 위원장 인사청문회 당시에 우리 통합당 과방위 위원들이 지난 삼월 종편 재승인 심사에서 채널에이가 정상적이라면 재승인을 받았어야 하는 상황임에도 석연치 않은 이유로 재승인이 미뤄진 사실에 대해서 많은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채널에이 재승인 발표 보류 이후인 삼월 삼십일일자 엠비씨 뉴스데스크 검언유착 보도와 관련이 있는 것 아니냐는 질의도 있었습니다. 다, 당시 한상혁 후보는 이러한 통합당 위원들의 의혹 제기에 모두 부정했습니다.
그러나 오늘자 주간신문 보도를 볼 때 당시 통합당 위원들이 제기한 의혹과 질의들이 사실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방송통신위원장이 삼월 삼십일일자 엠비씨 뉴스데스크의 검언유착 보도 시점까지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것은 실로 놀라지 않을 수 없는 일입니다. 언론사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언론사 큐시트는 철저히 보안이 지켜집니다. 이를 한상혁 위원장이 사전에 알고 있었다 하니까 한 위원장은 엠비씨 공작 보도에 대해서 이미 한 축이거나 아니면 그걸 주도했을 가능성이 농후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더욱이 엠비씨 보도에는 실명이 거론되, 거론되지 않았던 한상훈 검사장의 열, 연루 여부와 경질 가능성까지 언급할 정도였으니까 한상혁 위원은, 한상혁은 이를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미 한상혁 위원장은 이번 사건을 폭로한 법조인과 통화한 사실을 시인하고 있습니다. 검찰 등 관계기관에서는 조속히 한상혁 위원장의 휴대폰을 압수하는 등 이번 사건의 내막과 배후를 철저히 밝혀야 할 것입니다. 또 한상혁 위원장은 불법적인 당정청 회의 참석에 따른 방통법 위반, 정권 비판적인 법조인에 대한 회유와 협박에 따른 형법의 협박죄, 엠비씨 뉴스데스크 공작 개입 방송에 따른 방송법 위반, 직권남용, 업무방해, 채널A 재승인 요건 관련해서 검언유착과 관련한 부분이 나중에 드러날 경우 재승인 취소 사유로 적시한 부분은 한상혁 방송위원장이 모든 정황을 알고도 이를 적시했다면 이 또한 방송법 위반, 직권남용, 업무방해 등에 해당하는 등 위원장의 범법 행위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아서 사퇴하고 검찰에 수사를 받아야 하는 것이 답이다. 결론적으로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편 우리 미래통합당 과방위 위원들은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한상혁 위원장의 사퇴와 검찰의 공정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또한 지난번 케이비에스 조작 방송과 함께 이번 한상혁 범법 행위에 대해서는 상임위 차원의 긴, 긴급 현안 질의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 저희 당이 추천했던 방송통신심의위원 정강삼 위원이 중앙선관위의 해석을 거쳐서 비공개로 공천 신청했다가 철회한 사건에 대해서 정치 관여라는 이유로 대통령이 민간위원을 면직한 일이 있습니다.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은 정치적 중립성이 훨씬 더 요구되고 또 법이 요구하고 있는 공무원입니다. 대통령께서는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의 위와 같은 불법 행위들을 조속히 조사해서 불법이 있으면 즉각 해임할 것을 요청합니다. 더 말씀하실 의원 계시나요?